이 작은 땅의 야수들 서문에도 내가 이 소설을 공원에 나갔는데 호랑이가 나타나는 걸 보고 썼다. 그래서 야, 그런 영감이라는 게 어떻게 나타나지도 그게 궁금했고, 그럼 밤새들의 도시는 무슨 영감을 받아서 쓴 걸까?
밤새들의 도시도 그런 신비로운 경험이 있었죠. 저는 주로 한순간에 영감을 받아서 순식간에 처음부터 끝까지 안 다음에 쓰기 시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 눈앞에 환영이 지나간 건 아니었고요. 제가 이게 굉장히 신비로운 경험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저는 뭔가 이렇게 성별을 딱 나눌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또래 여성들이 굉장히 공감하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설이 아닐까. 저는 이 나타샤의 내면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전 너무 공감하면서 읽었거든요. 뭔가 그 어렸을 때부터 웨딩드레스를 입는 그 상상 대신에 떠나가는 상상을 했달지 뭐 이런 것들 공감할 여성들이 분명히 많이 있다. 그리고 러시아로 돌아와서 과거의 연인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쭉 펼쳐지잖아요. 일단 연인들이 너무 많아. <laughs>
인기도 많고 인기도 많고 뭐.
연인들이 많아. 많이 사귀었어. <laughs> 인기도 많고.
아니에요. 연인 많지 않아요.
요 정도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 나타샤, 제가 정확하게.
<laughs> 이거 너무 주관적인 기준이다.
우리 세라님 입장에서는 많은 거구나.
난 너무 많은 거야. <laughs> 정말.
아니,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독자분들한테. <laughs> 저자로서. 나타샤가 여기서 사귄 남자는 책 전체에서 3권인데 세 번째 남자는 마지막 뭐 몇 페이지밖에 안 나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2명이라고밖에 할 수 없어요.
그러네요.
스친 관계들 뭔가.
그러네요. 대체로 보면 일과 약간 예술에 대한 얘기지만 그러니까 일과 사랑 약간 이 사이에서 갈등하는 약간 여성의 느낌이 꽤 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뭔가 이제 예술을 먼저 그거를 선택하는, 그러고 나서 좀 후회하는 약간 그런 내면적 갈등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비슷한 어떤 맥락인 것 같은데 저는 이 사랑 자체를 내가 어떻게 정의 내려야 되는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는 여성의 서사라고 읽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이 사람이 시각이나 마음이 좀 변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따라가는 과정 자체가 사실 저는 너무
야, 이렇게 얘기해야 있어 보이는데 내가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아, 그럼 좀 더 있어 보이게 할까요?
비슷한 얘기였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죠.
와.
사랑을 제가 너무 공감하면서 읽었던 부분은 나타샤에게 사랑은 너무 필요하고 항상 갈구하고 원하는 것이긴 한데 근데 또 어느 순간은 나를 나로 존재하지 못하게 하는 하나의 속박이나 굴레처럼 사랑이나 관계나 남자나 뭐 이런 것들이 그렇게 작용되는 것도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원래 의도는 뭐 어떠신 거예요?
여기 책 속에서도 나오는 것인데 사람들은 사랑이 흔히 굉장히 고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고귀한 것, 신성한 것. 그런데 사랑은 참 여러 가지 색채를 갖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그냥 변하는 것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렇기도 해요.
정반대의 것인 거지. 한편으로는 굉장히 고귀하고 신성한 것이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저급하고 사람을 더 타락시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게 동시에도 벌어지는 일이기도 하고요.
음.
저는 사랑이 이렇게 여러 가지 면을 가진 그런 것이라는 것을 이 소설로 통해서 풀고 싶었는데 그것을 저한테 보여준 것이 모차르트 피아노 콘체르토 23번입니다. A장조.
이게 뭐예요? 예. 잘 몰라가지고.
음악, 클래식 음악으로.
음. 모차르트는 압니다.
이 협주곡의 2악장이 안단테입니다.
네.
좀 느리게 진행되는 이 협주곡을 가지고 현대 발레 작품인데 좀 고풍스러운 분위기의 현대 발레 작품이 있어요.
어.
Le Parc, Le Parc. 그러니까 공원이라는 이름의 파리 오페라 발레단을 위해서 처음 창작된 폴 레카주라는 현대 무용가 안무가의 작품이 있습니다.
예. 음. 네.
그런데 이 제2악장을 가지고 파르드 2인무를 하는 게 굉장히 유명한 장면이 있어요.
음.
근데 그게 혹시 김기민 발레리노 아시나요? 마린스키 극장의 수석 무용수 김기민 발레리노가 계십니다.
음.
그분하고 빅토리아 테레시키나라는 분이 같이 이 파르드를 하는 장면을 제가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보고 아, 저게 아마 모차르트가 의도하는 것이었겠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일단 모차르트는 상징성이 굉장히 많은 작곡가였거든요.
예.
그래서 이 안에도 나오는 이야기지만 A장조로 모차르트가 작곡을 했을 때는 이게 사랑에 관한 주제예요.
음.
그런데 제가 들었을 때 서양 미술사에는 the concept of sacred and profane love가 있는데 이 사랑이 신성한 러브, 신성한 사랑도 있고 세속적인 사랑도 있다는 뜻입니다.
음. 예.
그래서 남녀 간의 이런 육체적 사랑도 있고 또한 동시에 이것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고귀하고 신에게서 내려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모차르트의 그런 너무나도 아름다운 천상의 음악 같은 것을 반주로 이렇게 굉장히 이 남녀 간의 사랑을 극명하게 그린 이 파르드가 저한테는 강하게 인상이 남았습니다.
음. 예. 아.
그래서 저에게는 사랑이 그렇게 단순히 이렇고 단순히 저런 것이 아니라 굉장히 복합적인 의미로 다가옵니다.
굉장히 다양한 사랑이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딱 맺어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안 맺어지는 게 있는데 오히려 이 예를 들면 작은 땅의 야수들 같은 경우 진정한 사랑인 것 같은데 맺어질 듯한데 안 맺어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다양한 사람을 좋아하고 이게 내가 사랑을 받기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이게 막 다 약간 엇갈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장치를 일부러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게 사랑의 본질이야.
밤새들의 도시에서도 뭔가 비슷한 그런 맥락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뭐가 이렇게
왜 그런가?
그럴 때 제가
왜 그런 식으로?
그게 일부러 문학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건가?
그렇죠. 그럴 때 제가 궁금했던 거는 사랑도 한 인간을 뭔가 성장시키는 동력이 되지만 그런 뭐 상실이나 이별이나 떠나감, 자발적인 떠나감 이런 것들도 어쨌든 그 사람을 성장시키는 어떤 동력이 될 수 있다고 보시는 건가, 작가님이? 그런 것들이 궁금했었어요.
왜?
일단 왜 그렇게 자꾸 엇나가는 것을 그리냐?
음, 음,
이것은 결국은 정답이 뭐냐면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그렇다고 밖에 말씀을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음,
일단 소설은 관찰과 성찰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세상이 그렇기 때문에 자꾸 엇나가는 거겠죠.
예. 어, 어,
이루어지는 것보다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원동력이 되느냐, 상처가.
음, 음,
성장시키는 어떤
성장 과정. 제가 생각할 때 소설의 그 가장 기초적인 것은 이 등장인물이 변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음,
등장인물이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으면은 재미가 없어요.
음, 네.
다른 면에서 어떤 식으로 성공을 시킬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는 성공적인 소설이 아니거든요. 근데 사람을 가장 많이 변화시키고 그 중에서도 성장시키는 것은 행복의 시기가 아니고 사실은 고통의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저만 봐도 뭐든지 승승장구 잘 되고 평화롭고 이럴 때는 창작의 욕구가 생기지가 않아요.
음,
네.
그런데 고통을 받고 이렇게 더 제가 이것을 맞서야지 될 때는 더 스스로 자라나죠.
음,
그래서 그런 과정을 그리려면은 더 고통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음,
사람이 성장을 가장 많이 하는 시기는 사실 고통을 받는 시기인데 저는 고통과 성장의 과정을 그린 소설을 읽는다고 그래서 그게 가슴 아프기만 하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이 작품이 저자가 의도한 바 문학이 해야지 되는 바를 제대로 달성을 하면은 사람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동시에 그것을 풀어줍니다.
음, 음,
그것을 치유해줍니다.
음. 그런 갈등을 보고 갈등의 상황을 보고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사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제 트라제디아, 그러니까 비극의 이 요소들 이런 거를 막 이렇게 풀어나간 그런 책이 있어요.
어, 예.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리스, 고대 그리스니까 드라마, 극장을, 연극을 얘기한 거지만 이거는 소설에도 이제 비유가 가능한 겁니다.
네.
비극의 요소 중에 중요한 것이 카타르시스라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너무나도 이제 가슴 아프게 하면서 동시에 그것을 풀어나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도 울고 나면은 기분이 확 풀리는 것처럼 카타르시스를 유발시키면은 그 극장인 연극을 보는 사람이나 독자나 마음의 치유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이미 수천 년 전에 소설이 어떤 기능을 해야지 되는지 아리스토텔레스는 그걸 다 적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은 그 후로 수천 년 동안 똑같은 방법을 하고 또 하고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네.
네.
됩니다.
전 요거 오늘 꼭 여쭤보고 싶었는데 우리 작가님 만나면 이 작은 땅의 야수들 시작에도 서문에도 내가 이 소설을 공원에 나갔는데 호랑이가 나타나는 걸 보고 썼다. 그런 영감을 받아서 썼다. 그래서 야, 그런 영감이라는 게 어떻게 나타나지도 그게 궁금했고, 그럼 밤새들의 도시는 무슨 영감을 받아서 쓴 걸까?
어떻게 오는 건가요?
밤새들의 도시도 그런 신비로운 경험이 있었죠. 근데 좀 달랐어요.
신비로운 경험이 있었어요?
그게 뭐가 달랐냐면 일단 처음으로 저는 주로 장편이든 단편이든 심지어는 저널리즘이든 이렇게 한순간에 영감을 받아서 순식간에 모든 줄거리와 등장인물을 많이 알고 처음부터 끝까지 안 다음에 쓰기 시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소설 뭐 결말 이런 것도 다 어떻게 될지 거의 하루 이틀 안에 알았어요.
오.
그러고 나서는 이제 쓰는 거는 시간이 주어지고 이제 집에 있을 시간이 있으면 출장 안 가고 그러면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쓰기만 하는 거예요?
네.
써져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 앞에 문장이나 문단이 보이는 것처럼.
네.
예.
그런데 이렇게 막 눈앞에 환영이 지나간 건 아니었고요. 제가 이게 굉장히 신비로운 경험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이것을 이미 거의 다 집필을 했을 때 저희 고모님이 놀러 오셨거든요.
예.
방문을 한국에서 미국으로 하셨어요. 그런데 저한테 할아버지 얘기를, 친할아버지 얘기를 들려주셨거든요. 저희 아버지 아버지.
예.
근데 저희 할아버지가 저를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할아버지가 굉장한 멋쟁이셨고 오페라를 잘 즐겨 들으셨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마리아 칼라스를 굉장히 좋아했고 칼라스의 카르멘도 레코드가 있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저는 이미 이 책을 다 썼을 텐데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칼라스의 카르멘이 여기 등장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오페라 광팬은 아닙니다.
네.
발레를 무척 잘 알지만 오페라를 잘 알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칼라스를 굉장히 좋아하고 카르멘을 좋아하거든요. 저는 할아버지 옆에서 이런 거 레코드를 들은 기억이 전혀 없어요. 그렇지만 마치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것처럼 어쩌면 할아버지와 똑같은 성악가를 제가 너무나도 흠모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한 어떤 영감의 순간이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뭐 칼라스나 오페라나 카르멘을 특별히 좋아하시지 않거든요. 근데 마치 할아버지한테서 전해 내려오는 메시지 같았고, 저는 그 전부터 할아버지한테 이 책을 바칠 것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저희 할아버지의 영혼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런 느낌.
근데 저는 꼭 책이나 뭐나 이런 일이 굉장히 잦아요.
오, 평소에도 다른 일에서도 책에 관련해서.
아니요. 책에 관련해서, 글 쓰는 것에 관련해서. 그래서 제가 이게 얼마나 저한테 강한 느낌으로 와닿은 책이냐면, 호랑이는 저한테 환영으로 이렇게 막 뛰어왔다고 그러는데 이 책은
네.
네.
저한테 막 마치 새처럼 날아왔다고 느껴지거든요, 영감이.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잘 알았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한 150페이지 정도는 거의 한 호흡으로 썼습니다.
네.
그것도 몇 주 안에 굉장히 굉장히 빨랑 썼어요.
와.
네.
이거를 2년 채 안 됐을 때 이 집필을 다 마쳤거든요.
네.
근데 거의 반 되는 분량을 몇 주 안에 썼으면은 얼마나 그게 제가 그냥 필사적으로 쓴 겁니까? 이미 다 펼쳐질 광경이 눈에 보이는데 그거를 놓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쓴 거예요.
네.
그러고 나서 거의 탈진 상태에 돼가지고 이거를 에이전트님한테 탈고한 다음에 침대에서 4일 동안 못 나왔어요.
네. 네.
그냥 완전히 완전히 뻗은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 겨우 가고 부엌에 가가지고 뭐 일단 음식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먹은 다음에 다시 침대로 기어와서 그냥 가만히 누워 있었던 거예요.
네.
와.
근데 그렇게 결론이 딱 정해진 상태에서 이제 글을 썼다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중간에 그 결론이 바뀔 가능성도 열어놓고 쓰세요?
아니요, 전혀 저는 언제나 아닙니다.
전혀.
그러니까 어떤 분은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뭐 책에서 읽은 건데 소설가가 약간 그 회사원 같은 느낌의 소설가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항상 정해진 시간에 책상에 한 9시면 앉아요.
정해진 시간.
그래서 무조건 오늘 4시간 했어. 그래서 <laughs> 일부러 그분은 쓰다가 다음 게 생각날 때 멈춘대요. 다음 날 앉았을 때 뭐가 생각이 안 나는 게 짜증나니까
또 규칙적으로 하기 위해서.
아, 예, 예, 예.
일단 앉으면 시작하는 게 느낌이 좋으니까 내가 쓸 게 남아있을 때 일부러 그거를 멈추고 그 다음날 또 똑같은 시간에 앉아서 또 쓰고 그렇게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 네네. 그것도 테크닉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자기가 이제 믿는 그런 테크닉이 있어요. 그런 것을 습관을 길들이면 됩니다. 그런데 저도 이렇게 막 이렇게 환영 뭐 이런 거가 날라온다고 그래서 맨날 그러는 건 아니고 <laughs> 저도 굳이 이렇게 글 쓰기 싫을 때 분위기를 조성하는 있던 어떤 이런 버릇 같은 게 있어요. 루틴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래서 이 책을 쓸 당시에는 핫초콜릿을 엄청나게 많이 마셨습니다. 정말로 건강을 해칠 정도로.
제가 초콜릿 holic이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쓰기 싫은데 핫초콜릿을 그냥 홀짝홀짝 마시면 기분이 up되니까 그러면은 좀 글 쓸 마음이 생기고 또 산책을 잘 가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동네 한 바퀴 돌고 그 집에 들어오면은 이제 앉아서 글 쓸 마음이 생기고 그런 식으로 좀 기분을 위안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신나가지고 글을 쓸 수 있는.
굉장히 약간 기분파시네, 작가님은.
아, 그러게요. 결국은.
<laughs> 기분파시네.
<laughs> 기분에 살고 기분에 죽는 사람.
한번 몰아쳐서 그냥 쓰고. 어?
기분에 살고 기분에 죽는 사람.
그러니까요.
사실 이 두 번째 책이 나온 지가 너무 얼마 안 돼서 이런 질문은 굉장히 이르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저 개인적으로 알았어, 알았어.
스포하면 안 돼. 스포하면 우리 작가님 싫어해요.
스포 아니야, 스포 아니에요. <laughs> 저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서 이미 혹시 그러면 차기작 세 번째 책에 대한 어떤 그 느낌도 온 상태인가요?
다음 작가? 그래, 그 진짜. 아직 안 왔어요. 내가 봤을 때 아직 안 왔어요.
네, 다 밝혀드리겠습니다.
네네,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된 상황인지.
네.
자, 이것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구독자분들은 헷갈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면 저는 이 밤새들의 도시 한국어판을 홍보하러 온 거기 때문에.
네네. 예.
네.
그런데 2025년 11월 25일 날 저 영미 동시 출간을 세 번째 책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한국에서 홍보를 하는 도중에도 작은 땅의 이야기, 작은 땅의
아. 예.
야수들.
야수들 이야기도 하는 동시에 또 이메일로는 영국, 미국 출판사랑 이 세 번째 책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어.
밤에 호텔로 가가지고. 그런데 세 번째 책은 단편 모집입니다. A Love Story from the End of the World. 세상 끝의 사랑 이야기.
아.
그런데 단편 모집이라서 이게 지난 1년 안에 썼다는 뜻이 아니고 2015년부터 2024년까지 약 10년에 걸쳐서
네.
쓴 단편들.
10편을 쓴 것을 모은 겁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 책과 네 번째 책 계약을 동시에 했어요. 미국 출판사랑.
오.
그래서 네 번째 책 계약을 어떻게 했냐면 22페이지를 썼습니다. 장편 소설인데.
네, 어머.
그것도 뭐라고 큰 소리 떵떵 쳤냐면 이것은 내가 썼던 소설 중에서 가장 긴 소설이 될 겁니다. 이랬는데 이 계약을 22페이지에서 달랑 썼는데 오케이 했어요. 좋다고.
어.
근데 이것도 이미 머릿속에 다 압니다.
그건 소재가 뭔데요? 뭐에 대한 책인데요?
아, 네.
스포예요. 아, 안 돼.
소재만 알려줘요.
<laughs> 아니,
아, 안 돼.
소재만.
이것까지 말씀드리면은
너무 궁금해.
아니 이게 아니 발레 이게 처음에는 일제 발레 그것만 알려주세요.
독자분들이 너무 혼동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매하실 수 있는 책은 이 책입니다.
예, 그래.
그러니까 이 책을 잘
네, 네.
밤새들의 도시.
기억하세요. 근데 제가 지금 집필을 하고 있어야지 되는
네.
어.
그 소설은요.
책을
세 번째
예.
네 번,
장편 소설, 네 번째 책은요. 제목이 The Divine Comedy입니다. 신곡, 단테의 신곡 아세요?
divine comedy.
예, 압니다.
네.
그것을 인용해서 The Divine Comedy라고 영어 이름을 줬어요. 근데 아마 이번에는 그 제목에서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어. 전혀 모르겠어요. 제목만 들어도 뭔지.
제목만 들어도 이게 도대체 뭘 쓰는 건가? 단테를 정말 다시 쓰는 건가? 그게 아니고 사실은 굉장히 자전적인 소설이 될 텐데요.
어.
한마디로 한국계 미국인이 이제 프린스턴 대학에 가가지고 졸업한 다음에 뉴욕으로 상경해서 그 친구들과 애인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아까 제가 거장과 마가리타가 제가 특별히 높이 평가하는 작품이라, 최우수 작품이라 그랬잖아요.
네.
마가리타 거장이나 단테의 신곡처럼 이렇게 현실 세계와 뭐 지상 지하를 넘나드는 이런 초현실적인 surrealism이 가미된
네.
야.
그런 소설일 겁니다. 근데 이게 제목을 보시면 The Divine Comedy, 신곡, 이게 희곡이란 뜻이거든요.
예. 예.
Comedy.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는 유머러스한 문체이지만 동시에 사실은 이 주제는 뭐냐면 신앙입니다. 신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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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이요?
그래서 가만히 보시면 제 첫 번째 책은 저의 뿌리, 저의 한국인 뿌리.
네.
뿌리, 뿌리.
두 번째 책은 예술.
네.
네.
세 번째 책인 세상 끝의 러브스토리는 자연에 관한 겁니다.
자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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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책은 신앙. 그게 사실은 뭐냐면 인간 김주혜의 가장 중요한 테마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책 4개를 이미 다 머릿속으로 플래닝을 했는데 다섯 번째는 테마가 뭘지 몰라요.
아. 네.
왜냐면 이미 저한테 가장 중요한 거를 다 굵직한 거를 썼기 때문에 다섯 번째가 뭔지는 아직 모르고 그건
네.
음.
아마 먼 훗날에 <laughs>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이제 계속 쓰시면서 워낙 사실 첫 번째 소설부터 큰 성공을 거둔 거잖아요.
대단하다.
많은 사랑을 받았고 다음 책을 쓸 때 부담은 없으세요? 뭔가 이 전작을 내가 더 뛰어넘는 걸 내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부담이랄지?
아, 좋은 질문.
제가 이 소설을 쓸 당시에는 그런 부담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세 번째 소설이 11월 영미 출간되기 전에는 이런 질문을 자주 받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겁이 나기 시작합니다.
<laughs> 아, 괜히 질문을 해가지고는.
부담스럽기 시작해요.
<laughs>
그런데 결국 제가 한 사람의 작가로서 예술가로서 할 수 있는 것은 소신껏 하는 겁니다. 뭐든지 최선을 다해서.
네.
이게 제가 아무리 아무리 제 영혼을 갖다 바쳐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이 100명이 100명 모두 다 이거를 저를 이해하신다거나 저를 사랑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네.
아무리 아무리 잘 글을 쓰는 사람도 그렇게 하기는 불가능한 거거든요. 결국은 주관적인 거니까요. 독서도 글을 쓰는 것도 굉장히 주관적인 것인데, 그렇지만 제가 굉장히 솔직하게 남김없이 소신껏 글을 쓴다면 누군가는 그것을 설득한다고 보고, 만약에 제가 설득을 못한다면 그때는 이제 글을 그만 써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를 기다려주시는 독자분들이 없으면 그때는 글 안 쓰고 다른 일 해도 괜찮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로 약간 저야 뭐 잘 모르지만 진짜 약간 천재성이 있으신 것 같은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밤새들의 도시에 또 주인공이 제일 처음에 연습실에 가서 제일 늦게 나온다면서요.
의문현답이다, 정말. 네.
약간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감도 있고 노력도 엄청 열심히 하는.
제가 처음에 그 데뷔 바로 전인가 데뷔 후인가 그때쯤에 초기에 에이전트님한테 말씀드린 게 있어요. 조디. 저는 출판계에서 딱 두 가지로 알려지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출판계에서 제일 열심히 일하는 성실한 작가로 알려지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가장 진솔하고 착한 사람으로 알려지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예.
착한 사람.
예. 착한 작가. 그래서 제가 글 제일 잘 쓰는 작가, 뭐 상 제일 뭐 판매수 제일 높은 거 그런 거는 상관 안 하고 제가 알려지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면 제가 자신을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게 하나는 저의 진솔함, 다른 거 하나는 저의 성실함입니다.
네.
근데 요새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새는 많이 몸이 쇠약해졌어요.
왜요?
그걸 느껴요.
왜요?
체질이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원래 장사 체질이었거든요.
출장도 많으시.
장사 체질.
<laughs>
밥도 많이 먹고 엄마가 그래서 귀여워했거든요. 건강하다고. 건강해서 저는 칭찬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그 건강함이 떨어져서 지금도 사실 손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laughs> 어제 잠을 못 자서 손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부들부들.
네.
한국에 오셔서 너무 일정을 많이 소화하시니까.
김주희 작가님 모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너무 재밌지 않았어요?
저는 진짜 이 세계적인 작가님이랑 얘기를 나누는 게 영광이에요.
저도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 머릿속으로 제가 그려왔던 이러시지 않을까라고 추측했던 모습과 실제 이 모습이 좀 다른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니 도대체 제가 어떤 사람이라고 상상을 하셨길래?
아니, 뭔가 굉장히 좀 진중하실 것 같고, 막 이런.
아니, 만나보니까 훨씬 발랄하세요.
네, 너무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너무 귀여우시고 사랑스러운 모습이 있어서 저 너무 즐겁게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
책보다는. 훨씬.
네, 우리 왜?
약간 억울하신 표현이에요. <laughs> 나 억울하다.
이 책 때문에.
도대체 내 책이 어땠길래?
<laughs>
제가 이런 일이 있어요. 여기 한국에 오기 얼마 전에 재영 한인회관에 가서, 런던의 재영 한인회관에 가서 북톡을 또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줌으로도 생중계를 했거든요. 그런데 저 뒤에 그 스크린이 있어서 생중계를 했어요. 근데 다 끝나서 인사를 네 꾸벅 한 다음에 이렇게 뒤돌아봤더니 이따만하게 제 얼굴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아 이랬는데 이게 1초쯤 늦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 얼굴을 스스로 봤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도 숨김이 없는 사람이에요. 얼굴 표정이 그대로 나타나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아직도 놀라운 게 그렇게 인터뷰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제가 그렇게 막 너무나도 꾸밈이 없고 그냥 겉보기 속보기 겉과 속이 똑같은 사람인데 아직까지도 저를 약간 도도하다거나 지적이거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근데 저는 사실 굉장히 털털한 성격이거든요. <laughs>
느껴져요. 정말 한마디만 딱 해도 느껴집니다. 네.
책도 너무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작가님의 목소리로 직접 작가님이 꼽으신 책 속 한 문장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자들이 꼭 기억했으면 하는 한 문장 낭독해 주시죠.
이 많은 <laughs> 문장 중에 대체 뭘 꼽아야 돼?
스포가 안 들어가는 문장을 일부러 골랐습니다.
그쵸?
예술가의 인생에는 선택의 순간이 온다. 뭔가를 남겨둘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모든 것과 자신 그 자체를 예술에 바칠 것인지 예술이 묻는다. 그 질문이 나에게 던져졌을 때 나는 내 전부를 갖고 가라고 말했다. 광활한 우주에서 파열하는 별처럼 경이롭고 파괴적이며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
야, 멋진 문장이다 정말.
작가님 목소리를 들으니까 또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끝내야 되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연극을 잠깐 한 적이 있거든요. 예, 근데 굉장히 못했어요.
정말요? <laughs>
그냥 막 학생 연극이 아마추어 연극이잖아요. 근데 딱 한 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는데 연극이라는 게 똑같은 대사를 무한 반복해서 연습하잖아요.
네.
그런데 실제로 공연장에 올라갔는데 늘 연습하던 대사로 똑같이 내가 이렇게 말하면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말하는데 갑자기 그 순간에 내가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아니, 이 얘기를 왜 지금 하세요? 다 끝나가지고.
그래서 이런 게 예술인가?
아, 그렇네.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또 다른 문장 이거 꼽은 것 중에 하나가
예.
자아는 예술을 만드는데 꼭 필요하지만 예술의 정점은 자아가 사라지는 거다 뭐 이런 것이 있어요. 근데 그걸 느끼셨군요.
그래서 그때부터 뭔가 이렇게 연극에 대한 막 열망이 있었는데 제가 약간 소질이 없어서 관뒀어요.
아니, 아티스트의 피가 흐르는 것 같아, 지금.
네, 소질이 살짝 없고 제가 굉장히 약간 T형 스타일이어서 너무 또 독서를 많이 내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야, 예술은 아닌 것 같다.
그렇군요.
<laughs> 네.
이 문장을 근데 꼽으신 이유가 궁금해요.
아마 아셨겠지만 이 책에 관해서 또 제 전체적인 작가 활동에 관해서 그냥 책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독자분들을 대하는 것, 인터뷰를 대하는 것 모든 것에 제가 임하는 자세가 바로 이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문장을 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상상하시면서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우리 작가님 진짜 진심이구나.
맞아요. 예, 너무 좋습니다.
알라딘에서 요런 굿즈를 보내주는 거예요? 책 사시면? 아, 책 사시면? 책 사면 요거 보내준답니다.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읽는 거예요.
너무 예뻐요.
예쁘다 이거 이렇게 하니까.
예뻐, 예뻐. 오직 알라딘에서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밤새들의 도시는 알라딘에서 꼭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거는 나타샤의 내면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그냥 사실 스토리 이랬다 저랬다 이게 아니라 그 내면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이거는 그냥 끝이다.
너무 좋아해.
너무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소설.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광이었습니다.
저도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습니다.